Hi, 大家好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이번 주는 크리스마스가 있어서 아마 좀 월요일부터 살짝 활기차고 살짝 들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저 역시 그렇고요. 뭐 요즘 같은 이런 시국에 어디 나갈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뭐 소소하게 <clears throat> 음식 이렇게 시켜서라도 혼자 이렇게 좀 편한 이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<laughs> 자, <clears throat> 우리 지난주 금요일에 쇼를 한다라는 의미에서 뭔가 아픈 척 쇼를 한다, 혹은 모델이 이렇게 워킹 쇼 하는 거, 모델 쇼. 그 다음에 리얼로 우리 앞에서 뭔가 춤을 추어준다거나 노래를 불러준다거나 이런 쇼를 해준다 라는 의미에서의 이런 쇼를 다 한번 다뤄봤었습니다. 그래서 이 단어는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, 네, 우리는 아플 때 아픈 척, 아프지 않은데 아픈 척 한다 라고 했을 때의 그 쇼에 해당되는 그 한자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3, 2, 1. 네, 아픈 척 하다는 装病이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쇼를 한다라는 중국어에서의 그 역할이 이 装인 거죠. 네. 그리고 뭐 아까 말했던 모델 쇼는 模特秀라는 이 秀라는 애로 표현을 할 수도 있고요. 일단 아픈 척 한다. 그는 조퇴하기 위해서 아픈 척, 병에 걸린 척 연기를 했다 라는 쇼를 했다, 네, 라는 이런 표현을 중국어로 한다면 他为了早退装病装疼이라고 하면 됩니다. 他为了早退装病装疼 이었습니다. 자, 그래서 더 자세한 내용은 여기 영상을 통해서 확인을 해주시고요. 오늘은 너를 응원한다 혹은 너를 내가 밀어줄게 라고 할 때, 이건 인터넷 용어이긴 합니다. 네, 그래서 예전에 뭐 블로그 같은 거 그 댓글 썼을 때, 누군가가 댓글 썼을 때 내가 너를 밀어서 올려줄게. 그래서 이 댓글을 내가 응원한다, 지지한다 하면은 이 댓글이 베스트 댓글이 되면서 이게 위로 올라가죠. 거기에서 온 말입니다. 아마 뭔가를 받치고 있다 혹은 뭔가를 이렇게 힘 위로 밀다 라고 할 때 顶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. 顶이라는 요 한자 요렇게 생겼습니다. 그래서 인터넷 용어에서 얘를 我顶你 하면은 내가 너를 응원한다, 내가 너를 지지한다 라는 표현입니다. 그래서 이 표현을 오늘 한번 배워볼게요. 예문을 통해서 일단 첫 번째 예문.
이 顶은 뭔가에 충돌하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일단 원래의 그 뜻, 이 顶이 보통 소가 자기의 이 뿌리로, 소가 뿌리가 여기 있죠. <laughs> 소의 이 뿌리로 누군가를 쿵 이렇게 쳤을 때 顶翻했다라고 합니다. 翻은 넘어지다의 翻이에요. 그래서 그는 소한테 받쳐서 넘어졌다 라는 표현은 중국어로 他被牛顶翻在地라고 합니다. 顶 했고 翻 했다, 넘어졌다. 顶翻在地，他被牛顶翻在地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거는 顶이 원래 가지고 있는 그 본래의 뜻이고요. 원래의 뜻이고요. 그리고 지금부터는 인터넷 용어 상에 우리가 너를 응원한다, 지지한다 이렇게 올려줄게 라는 표현입니다. 자, 그래서 두 번째 예문으로 너가 뭐라고 하든 나는 너를 지지해, 나는 너를 응원해 라고 할 때 不管你说什么我都顶你 라고 하시면 됩니다. 네, 그래서 이 표현이 가장 대표적인 이 인터넷 용어의 顶을 쓰는 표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로 이번에도 살짝 그 인터넷 용어상의 顶이라기보다는 뭔가 누군가한테 들이받다라는 표현의 顶을 가지고 있는 또 다른 단어를 한번 여러분한테 소개를 시켜드릴게요. 顶撞이라는 표현은 들이받다라는 표현입니다. 그래서 아까 소가 누군가를 이렇게 들이받았다라고 할 때도 顶撞이라는 그 본래의 뜻으로 활용이 된 단어죠. 顶翻했다라고 했으니까. 근데 이것을 실제로 물리적인 어떤 부딪힘이 아니라 누군가의 의견에 거절을 한다, 누군가한테 대들다 라고 할 때도 顶을 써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. 이거는 顶撞이라고 하고요. 예를 들면 너 사람들 다 있는 데서 사장님한테 그렇게 들이받지 마. 사장님 의견에 그렇게 부정하지 마. 라고 할 때 你别当着其他员工的面顶撞老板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你别当着其他员工的面顶撞老板. 너 다른 사람 앞에서 그렇게 顶撞, 사장님을 顶撞하지 마 라는 표현입니다. 그래서 이 顶이라는 단어에 저는 이 顶을 고른 이유가 인터넷 용어에서의 그 받쳐주다, 응원하다, 지지하다 라는 의미에서의 顶이지만 그 인터넷 용어상의 이 顶은 아까 제가 두 번째로 들었던 그 예문이 전부입니다. 나 너 응원해, 我顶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냥. 네. 그래서 너가 뭐라고 하든 我顶你 이렇게. 그래서 여러 또 다른 뭔가 소한테 바쳤을 때 혹은 누군가한테 대들 때라는 예문도 찾아봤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. 월요일 잘 보내시고요. 네, 내일 뵐게요. 再见.